형들, 요즘 주식 시장 보면 내 통장만 거꾸로 가는 것 같지? 그래서 가져왔다. 지금은 무명인데 나중에 주식계 연예대상 받을지도 모르는 소형주 미래의 스타들. 첫 번째는 드론계의 테슬라. 회사 이름은 레드캣, ticker는 알씨에이티. 미군이 직접 쓴다. 블랙 위도우라는 드론 만들었는데 진짜 영화 어벤져스에서 날아다닐 것 같이 생겼음. 팔란티어랑 협업해서 에이아이로 조종, 자율비행, 심지어 실시간 전장 데이터 분석까지 함. 적자야? 맞아, 적자야. 근데 정부에서 돈 퍼붓고 있음. 이건 그냥 드론으로 돈 뽑는 자판기 준비 중. 두 번째는 땅 파서 돈 버는 광부 형님. 회사 이름은 아비노, ticker는 에이에스엠. 멕시코에서 은금 구리 캠. 그냥 광산 돌리는 회사 아님. 은만 삼억 온스 넘게 가지고 있음. 게다가 금속값 오르면 얘네는 실적도 같이 튀어. 최근 실적 나왔는데 순이익 아홉 배 상승. 광산 캐면서 이에스지까지 한다니까 채굴계의 교양인 스타일이야. 세 번째는 하늘 나는 장비 만드는 공돌이들. 회사 이름은 아이에스에스씨. ticker도 똑같이 아이에스에스씨. 에프 십육 전투기 있지? 거기 안에 계기판, 자동 비행 시스템 얘네가 납품함. 거기다 허니웰 군용 장비까지 인수해서 방산 쪽으로 완전 몸집 키우는 중. 공장도 세 배 확장 중이라 매출 이억 달러 노리고 있음. 하늘길 뚫려서 돈 쏟아질까. 네 번째는 사이버 보안계 모차르트. 회사 이름은 알롯, ticker는 에이엘엘티. 버라이즌, 보다폰 같은 대형 통신사에 보안 서비스 파는 회사야. 쉽게 말해 인터넷 쓰는 사람들 목에 목도리 채워줌. 디지털 목도리임. 요즘 해킹 난리잖아. 그럴수록 얘네 서비스는 필수. 매출의 절반 이상이 보안 쪽에서 나오고 심지어 수익도 흑자 전환함. 이건 사이버 보안계 돌고래. 물 위로 튀어오를 각임. 이 네 종목 지금은 십에서 이십 달러짜리 싸구려처럼 보여도 산업 흐름 보면 말이야, 에이아이, 방산, 천연자원, 보안 이쪽이 미래 먹거리잖아. 이런데 몸 담고 있는 애들은 한 방만 터지면 그냥 ten bagger 간다. 근데 중요한 건 이건 소형주라서 등락이 롤러코스터임. 몰빵하면 심장 아작남. 비중 조절은 진짜 필수다. 도움됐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누르고 아래에 주식 용어 설명 링크 있으니까 일 분만 투자해서 용어 외워. 같이 돈 냄새 맡자. 그런데.